보신 분들은 정말 이거는 대박이라는 거 인정해 주시는 바로 그 제품이거든요. 엣지. 여기서부터 민웅 씨 끝에 있는 저지 스커트까지 모두 포함인데 제가 한번 이거는 사실 그냥 흔들어 드릴게요. 흔들어 드릴게요. 이게 앞에서 보시면 약간 저지 느낌이죠. 근데 뒤에서 딱 보면 이거는 일명 여신 블라우스 끝자락.
네네. 시폰.
아, 우리 감독님 센스. 이렇게 보세요. 진짜 이거는
저 감독님이 3번 감독님이 수진 씨 좋아한다니까요. 내가 봤을 때.
정말 이 오빠 이제 감독님까지 영역이 넘어갔어요.
아니야. 눈 마주칠 때 보살 미소 나와요, 얼굴에.
<laughs> 감독님 건드리지 마세요. 저만 괴롭히세요. 자, 요렇게 요거 <laughs>
<laughs> 뭐예요? 왜 감독님 보호해? 되게 이상하네.
아, 웃겨. 요거 네이비 <laughs> 기본으로 갑니다.
아이고.
롤업 돼 있고요.
네.
스타일이 똑같은 게 옐로우예요. 약간 레몬하고 라임하고 있는 거? 제가 이거 입었어요.
요거도 이쁘다.
잘 흔드시네요.
태극기 힘차게 날려라. 태극기.
저기 약 좀 주세요. 이 오빠 약 먹을 시간 돼가지고.
나 마취총 좀 싸줘. 이게 졸려가지고.
<laughs> 잠들어버려.
<laughs> 졸리니까. 그리고 이거 호일 블라우스는 우리 정설 선배가 이미용 방송할 때 <laughs> 되게 많이 입고 나온다.
예.
이거 되게 좋나봐. 하나 챙겨드려야겠어. 그리고 이거 혹시 미칠까봐 <laughs> 이것까지 같이 드려요. 정설 블라우스. 주머니도 있어요. 뒤에 이런 것도 있는 호일 블라우스 같이 드리고, 수진씨 웃기면 코 막고 있어요. 그 무슨 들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지금 레이온이랑 모달 들어간 건데 <laughs> 옆쪽에 요런 망사 있고 뒤에 구멍이 있거든요. 근데 아니 어떤 사람은 여기에 머리를 넣어요.
이거 되게 민웅 씨 좋아하잖아요. 이런 거 입는 여자.
그래가지고 <laughs> 옷이 이상하게 나왔다고. 여기는 여기에 머리 넣는 거 아니에요. 머리는 여기 넣으시라고 <laughs> 말씀을 좀 드리고, 그리고 마지막 치마. 치마까지 같이 드리는 총 6종의 구성입니다. 48,000원에. 48,000원에, 자, 48,000원에 총 6장을 같이 드리고. 괜찮아졌어요?
<laughs> 뺨 좀 때려줘. 알았어. 아, 너무 웃기다. 아니, 저 오빠가 진짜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.
입은 거 보여주세요.
그쵸?